우리 몸은 왜 아픈가? 병원에 가도 질병은 왜 낫지 않는가? 사람들은 병이 생기고 몸이 아프면 힘이 약해지고 기운이 없고 지구력이 떨어지고 쉽게 지치고 피로감을 느낍니다. 우리 몸이 이러한 병적 상태가 되면 우리는 영양이 부족해서 기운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더 좋은 영양분을 더 많이 섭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고칼로리 음식과 고영양식품을 과량으로 섭취하고 거기에 더해서 잡다한 간식을 먹고 또 추가로 건강기능식품이나 보조식품 등 각종 영양제들을 너무 많이 섭취합니다. 이것은 아주 잘못된 습관이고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우리 몸은 작은 생명 단위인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세포들은 자기 고유의 기능을 수행하면서 살아가는데 영양분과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세포는 항상 양질의 영양을 적당하게 공급받아야 하되 일단 영양분을 공급받은 후에는 그것을 분해하고 처리해서 깨끗이 다 소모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람은 음식을 섭취하면 그것을 물질대사를 통하여 열량으로 전환시켜 연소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 쓰고 나서 다시 공급해주고 공급한 만큼 다 사용하는 섭취와 소모의 균형이 유지되어야 건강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영양분과 칼로리가 지나치게 과잉되거나 혹은 반대로 부족하면 몸의 음양균형이 무너지고 이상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그러한 영양불균형이 오래 지속되어 세포의 피로가 누적됩니다. 그러면 비로소 세포들이 노화되고 손상되어 결국 질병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질병을 치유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는 음식의 섭취와 소모의 균형, 즉 수입 대 지출의 밸런스가 매우 중요합니다. 병이 생겨서 질병 상태가 되면 우리 몸이 힘든 것처럼 세포들도 힘들어하고 휴식이 필요합니다. 휴식에는 많은 영양소가 필요치 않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식습관으로 계속해서 과영양이 몸속으로 공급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가 속병이 생겨서 잘 먹지 못하는데 엄마는 아이가 힘없어 보인다고 강제로 아이 입에 음식을 퍼넣는 격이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점점 더 소화기가 망가지고 몸이 점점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런 악순환의 상태에서 병원에 가면 의사는 임시 구급하는 약물을 처방합니다. 그 약에만 의존하고 병원에만 다니면서 과식을 시키면 아이는 결국 낫지 않고 점점 더 증상이 심해집니다. 사람이 병에 걸리면 집에서 누워 쉬는 것처럼 몸이 아플 때는 무조건 우리 몸의 세포들도 쉬게 해주어야 합니다. 세포를 쉬게 해주는 것은 영양을 줄이거나 차단해서 그동안 몸속에 쌓인 과영양 독소를 분해하고 배출시켜서 비뚤어진 영양균형을 되찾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양균형이라 함은 과잉된 영양 섭취가 병의 원인이기 때문에 음식물 섭취를 줄여서 배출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몸의 생리적 균형의 원리를 이해하고 기존의 상식과 습관을 과감하게 바꿔야 질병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몸에 필요한 만큼의 영양을 섭취해서 세포들이 원활하게 활동하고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현대인의 대표적 불치병인 암, 당뇨, 고혈압, 심장병, 뇌혈관병, 류마티스 등 거의 모든 대사질환들은 현대문명의 결과로 만들어진 문명병입니다. 현대문명은 우리에게 모든 면에서 편리함과 편안함을 가져다 주어 쉽고 편리하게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 문명의 편리함은 물질적 풍요의 뒷면에서 육체적 노동과 운동이라는 체력활동이라는 생명현상의 기본 요소를 앗아가고 질병과 약물의 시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현대의 도시인들은 육체를 움직이지 않고 고급 영양소를 손쉽게 얻을 수 있게 되고 절제 없이 과잉 섭취하게 되었습니다. 섭취한 칼로리를 노동이나 운동을 통해 근육과 관절을 움직여 부단히 소모해야 하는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고 인체의 정상적 생리질서에 역행하는 생활이 습관화되고 급기야 전 사회화되었습니다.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앉아서 일하며 스마트폰과 컴퓨터가 모든 것을 해결해줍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아 몸속에서는 칼로리가 필요 없는데 식탐으로 엄청난 영양분과 칼로리를 섭취하고 쓰지 않아 몸속에 축적된 잉여분의 칼로리가 당독소를 만들어 당뇨병이 되고 지방독소를 만들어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병이고 음양균형의 자연적 생리질서의 파괴입니다. 사람은 정신과 육체가 이어지고 융합된 하나의 유기체이며 우리 몸은 우주자연의 모든 고차원적 원리들을 함축하여 머금고 있는 융합체이며 복잡다단한 소우주입니다. 단순 논리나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고 단일 약물로는 치유할 수 없는 신비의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겸손해야 하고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한치도 애누리 없는 무서운 과학이며 철저한 자연규율에 따라야 정해진 대로 움직이는 완전체입니다. 내가 내 몸에 잘하면 나는 건강할 것이고 내 몸이 아픈 것은 내가 내 몸에 잘못해서 죄를 지은 것입니다. 무슨 죄를 지었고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내 몸을 사랑합시다. 우리의 정신이 자기 몸의 건강을 결정하며 살게도 죽게도 할 수 있고 병들게도 건강하게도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정신이고 우리의 생각이며 매일의 생활관습입니다. 우리 몸은 많은 영양소를 과잉 섭취하는 것을 죽을 만큼 싫어합니다. 우리가 몸이 원하지 않는데 그냥 관습에 따라 때가 되면 하루 세끼 배불리 먹는 식사가 결국에 우리 몸을 점진적으로 망가뜨리고 고혈압, 당뇨병, 암을 키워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과식을 줄여야 하며 첫째, 저녁 식사를 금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미와 잡곡 등 통곡물 자연식물식을 적당하게 소량만 섭취하고 평소 하루 한 끼의 소식을 실천해보시면 병원과 의사와 약이 필요 없어집니다. 암, 당뇨뿐만이 아니라 독감이나 코로나 같은 전염병도 걱정 없는 절대건강의 기적을 경험하시게 되실 겁니다.